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무회전 플러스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회전 플러스 시스템은 회전을 넣지 않고 포인트 제로를 겨냥해서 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한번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무회전 시스템의 또 다른 예인 삼분의 이 시스템을 잠깐 살펴볼게요. 삼분의 이 시스템은 이쪽 장쿠션에서 장쿠션을 겨냥하거나 또는 단쿠션에서 단쿠션을 겨냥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는데요. 지금 값이 세 포인트잖아요. 하나, 둘, 세 포인트. 그러면은 제로 포인트를 겨냥을 했을 때 튕겨서 그의 삼분의 이 되는 지점으로 되돌아오더라. 이게 삼분의 이 시스템의 핵심이었습니다. 네 칸 겨냥하면 이거의 삼분의 이가 이십육 점 칠이었고요. 튕겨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여섯 칸을 하게 되면은 그거의 삼분의 이인 사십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구십에서는 삼분의 이 지점인 육십을 향해서 오게 되고요. 또 백이십에서 치게 되면은 그거의 삼분의 이 지점인 팔십으로 오게 됩니다. 백오십 정도 되는 데서는 어디로 오게 될까요? 그의 삼분의 이 지점이 아마 이쯤이 되겠네요. 예, 요렇게 치는 게 삼분의 이 시스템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무회전 플러스 시스템은 어떻게 치는 거냐? 삼분의 이 시스템하고 약간 반대쪽을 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치게 되면은 약 영 점 육 정도 이동을 해서 되돌아오고요. 라인 원의 경우는, 라인 투의 경우는 영 점 구 정도, 라인 쓰리는 영 점 삼씩 증가하니까 일 점 이, 그 다음 라인 사는 일 점 오가 되겠네요. 그런데 이 중앙을 넘어서 치게 되면은, 즉 라인 파이브에서 치게 되면은 이때는 간격이 조금 더 벌어져서 두 칸 정도가 됩니다. 플러스 투라고도 부르는데요. 두 칸 정도 이동을 해서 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라인 식스는 요 모서리 정도로 가고요. 대략 두 칸 정도 됩니다. 역시 플러스 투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라인 세븐은 요 정도. 역시 플러스 투로 이해하시면 되고요. 라인 에잇은 이렇게 됩니다. 뭐 대략 삼분의 이의 반대로 이해하시면 얼추 맞는데 약간 안쪽에서는 좀 달랐었죠. 요 개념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은 예전에 배웠던 회전이 있는 플러스 시스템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포인트 제로, 즉 A라는 부분을 치는데 이때는 무회전이 아니라 회전을 주는 거예요. 회전을 줄 때는 치는 위치에 따라서 도착하는 지점이 달라진다고 그랬죠. 즉, 요 네 포인트에서 치게 되면은 한 포인트 이동한 요쪽으로 오게 됩니다. 요렇게 오게 되는데 이 값, 즉 요때 회전에서는 무회전하고 조금 값이 다릅니다. 회전에서는 포인트 원에서 칠 때는 두 칸 옆으로, 포인트 쓰리에서 칠 때는 한 칸 반 옆으로, 요 값들이 이십, 십칠, 십오, 십, 오, 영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십, 즉 팔십에서 영을 겨냥해서 치면은 칠십으로 되돌아온다는 그런 얘기였었습니다. 요 개념을 잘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. 요게 포인트가 이렇게 이동을 해요. 이동을 하면은 칠 때 A 포인트로 가는 게 아니라 요 삼십을 겨냥을 하게 되겠네요. 그럴 때는 더하면은 얼마죠? 칠십. 여기로 오게 될 겁니다. 그런데 참고로 하셔야 되는 게 A에서 삼십으로 이동한 거는 한 칸이에요. 그런데 삼 쿠션 포인트는 여기서 두 칸 이동을 했죠. 그러다 보니까 이걸 사람들이 플러스 투 시스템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A를 맞추는 거는 이런 변수들의 값에 의해서 좌우되니까 조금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사십에 여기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런 식으로 놓고 요만큼 하면은 두 칸 가고 요만큼 치면은 세 칸 가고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치는 게 일명 플러스 투라는 이름의 시스템으로 분리된 개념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플러스 시스템만 익혀 놓으시면은 플러스 투도 같이 이해하시는 거예요. 삼십에서 이십을 치면은 똑같이 플러스 투 개념을 쓰거나 안 쓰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플러스 시스템을 적용하시면 그대로 오십을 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이 개념만 익혀 놓으시면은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실전 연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우는 삼분의 이 시스템 이인데요. 수구 위치가 한 사십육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쯤 되고 포인트 제로를 치면은 그거의 삼분의 이, 삼십 점 육 정도, 요 정도인데 삼십 점 육, 뭐 약간 오차는 있을 수 있는데 대략 한 삼십 정도로 돌아옵니다. 한번 보시죠.
이번 예제는 무회전 플러스 시스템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배웠던 거하고 달라요. 여기를 겨냥하는 게 아니라 포인트 원을 겨냥하는 겁니다. 포인트 원을. 포인트 원을 겨냥을 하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처음에 수구, 수구 위치에 두 배 되는 위치, 쓰리 쿠션은 날로 오게 되는데 두 배 되는 위치로 되돌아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것도 덤으로 익혀두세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무회전으로 치는 겁니다. 예, 잘 맞았습니다. 이 번 예제는 회전을 주는 플러스 시스템이 되겠습니다. A를 맞추는 케이스죠. 대략 이 정도, 이십이 정도 되는 위치에서 A를 겨냥을 하게 되면 A 포인트의 값은 십칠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삼십구 정도 되는 위치로 되돌아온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삼십구로 오면은 포쿠션 위치는 그거의 두 배인 칠십팔 정도 되는 이 정도 위치로 오게 됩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아주 잘 맞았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은 플러스 시스템, 플러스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특히 무회전 플러스 시스템을 어떻게 치는지 배워봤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